칠 번 일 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일 차 함수 중에서 그 그래프가 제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은 그랬습니다. 지금 기울기 보시면 마이너스 a인데 오른쪽 위로 향하니까 마이너스 a가 양수가 돼서 a는 음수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y절편이 b인데요. 양수 쪽이니까 b 자체가 양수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그래프를 모두 그려보겠습니다. 일 번 그래프 y절편 양수, 기울기 양수, 기울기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향합니다. 제일 사분면을 지나니까 x. 이 번 그래프 y절편 마이너스 a죠. 마이너스 a면 양수입니다. 기울기 마이너스 b인데요. b가 양수였으니까 마이너스 b는 음수, 오른쪽 아래로 향하죠. 이것도 제일 사분면 지나네요. x입니다. 삼 번 에이비 곱하면 음수와 양수 곱하니까 y절편 음수, 마이너스 b분의 a, 즉 b분의 a가 음수죠. 음분의 양이니, 양분의 음이니까요. 음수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양수가 됩니다. 그러면 오른쪽 위로 향하죠. 이것도 제일 사분면 지납니다. x. 사 번 마이너스 에이비, 에이비 곱하면 음수인데 마이너스니까 양수, 그리고 a분의 b는 음수죠. 그러니까는 오른쪽 아래로 향합니다. x. 오 번 에이비 곱하면 음수, a분의 b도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향하죠. 맞습니다. 정답 오 번이네요.